계시면서 어르신들도 많이 오시잖아요. 그러면서 이 마을의 문제점.
경로당은 할머니들이 노는 공간에서 플러스 어떤 교육 기능이나 뭐 요즘은 또 운동도 많이 나오잖아. 이게 기능이 다양화됐는데 아직 경로당은 옛날 시설에서 국한돼 있다.
좀 마을 분들이 사시는 걸 좀 알아가 보니까 좀 더 그냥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되시고요. 문제 상황은 일로 포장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저희는 이제 송기 교육시설 문제에 대해서 했는데요.
문제사항은 마을에 일할 수 있는 사람들이 많이 없습니다.
저희는 과속의 고속도로 소음에 대해 문제점, 해결 방안, 해결 주체, 기대 효과를 차례대로 설명하겠습니다.
과동마을에는 가까이에 고속도로가 있어서 고속도로 소음으로 100가구 이상의 주민들이 불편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어르신들이 교육받을 수 있는 장소는 경로당이나 마을회관밖에 없는데 그곳은 시설이 열악하고 교육할 수 있는 환경이 안 돼서 문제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생각한 해결 방안은 계령 웰컴센터의 교육시설을 빌리는 것과 주변 학교 시설을 빌리기입니다.
별량면 지역의 대중교통이 부족한 문제를 조사했습니다. 84번 버스는 너무 적게 오고 88번 버스는 마을까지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르신들과 학생들이 이동하기가 불편합니다. 그래서 해결책은 첫 번째, 84번 버스를 늘린다. 두 번째, 마을 택시를 운영한다. 세 번째는 주민 맞춤 버스를 만듭니다.
마을로부터 직선거리로 약 200m 떨어진 축사에서 나오는 악취 때문에 마을 사람들이 생활하기 불편한 곳인데요. 생각한 해결 방안은 향이 강한 식물을 심기, 축사 정화시설 설치, 또 축사 대청소입니다.
재밌고 처음에는 다 만났는데 부끄럽고 했는데 하다 보니까 좀 더 친해지면서 발표하니까 좀 더 재밌었어요.
별량에 이런 마을들이 있다는 것도 알았고 각 마을들마다 문제점이 하나씩 있고 공통된 문제도 있었다는 것을 알아서 좀 신기했어요.
정책마켓을 해보니까 이런 문제점들을 알게 돼서 좋았고요. 또 내가 이 문제점을 알고만 있는 것이 아니라 또 내가 이거를 해결할 수 있다는 게 좋았어요.